안녕하십니까. 양천구 역사에 이어서 신정6동의 역사와 신정6동의 어떤 그 현황들을 데이터로 살펴보는 시간을 짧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뭐 잘 많이 보셨겠지만은 이거 이제 저희 양천구 지도고요. 신정6동은 양천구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뭐 목동, 신정, 1동, 2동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그 목동 아파트, 신식 아파트가 만들어진 그런 동 중에 하나죠. 그래서 신정6동 모양이 이렇게 복잡하게 조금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끔 농담할 때 양천구 모양이 이제 강아지처럼 생겼다라고 하는데, 이 약간 보면 그 신정 6동도 여기 강아지 머리고 꼬리고 몸통이고 다리고 이래가지고 조금 또 이렇게 아기 강아지처럼 생겼다라고 농담하는데, 신정6동 이야기 하겠습니다. 신정6동은 원래 1988년 1월 1일에 양천구가 생길 때는 없었습니다. 그때는 신정 2동으로 생겼고요. 신정 2동에서 1년 6개월 있다가 인구가 늘어나면서 분동된 지역입니다. 그 다음에 분동된 다음에 다시 한번 그 조금 있다가 신정 1, 2, 6동, 여러분들 신정 6동의 일부를 떼서 신정 7동으로 만들어주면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동의 경계가 완성이 되죠. 신정동의 명칭은 과거 이 지역에 지명이던 신트리에서 신 은행정의 정을 따가지고 와서 만들어진 명칭입니다. 목동 아파트 8, 13, 14단지가 보통 이제 뒷단지라고 이야기하는데 위치해 있는 곳이고요. 양천구청, 양천소방서, 경찰서, 양천문화회관, 세무서, 서울출입국관리소 등 양천의 굉장히 행정중심지이기도 합니다. 양천구가 그 거주하는 외국인들은 굉장히 적지만 여기 출입국관리소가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외국인들은 굉장히 특히 이 지역에는 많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센트럴 프라자는 전국 최대 규모의 학원 빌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저희 딸도 여기 센트럴 프라자에 있는 학원을 잠깐 다녔던 <laughs> 그런 게 있고, 처음에 저도 가서 보고 깜짝 놀, 저만한 빌딩이 다 학원이야 이씨 이러면서 깜짝 놀랐었는데, 최고의 최대 그런 학원 빌딩이라고 합니다. 자, 그 여러분들 이제 신시가 아파트 사시니까 목동 역사를 제가 짧게 조금 말씀드릴게요. 목동은 원래 그 이렇게 안양천 하류에서 한강과 만나는 그 지역의 저습지라고 하죠. 이렇게 퇴적물들이 쌓여가지고 낮게 만들어진 그런 땅이거든요. 근데 여기가 그래서 주로 예전에는 농지였습니다. 서울에 지금 이제 강서 쪽 공항 근처에 남아있기 전에는 몇 안 되게 했던 서울에 남아있는 그런 농지였는데요. 여기가 75년도에 이제 한창 개발해야 될 시기에, 막상 개발해야 될 시기에 절대 농지로 묶여버립니다. 대한민국 식량 자급을 위해서 농토를 절대 줄일 수 없다. 여기는 절대 농지 이래가지고 농림부에서 막고, 당시 이제 대통령도 그 식량 자급 때문에 그런 것들, 농토를 손 못 대게 하는 게 있었죠. 다만 서울시는 굉장히 반대를 했었는데 70년대 이미 안양천이 그 앞에 이제 구로공단이나 이런 데서 내려오는 폐수들 때문에 너무 오염돼서 농사를 지을 만한 땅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양천이랑 강서가 개발되던 역사를 보면은 목동 건너뛰고 화곡, 신정, 신월동이 먼저 개발이 됩니다. 도심에서 다 가까운 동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는 절대 농지가 돼버렸기 때문에 건너뛰고 개발이 진행이 되죠. 그래서 뭐 개발할 수 있는 땅도 아니고 그렇다고 막 농사가 잘 되는 땅도 아니고 이러다 보니까 목동을 서울시가 관리를 거의 안 했습니다. 방치했던 것들이 있고요. 그 방치됐던 기간 동안에 영등포 쪽에 거주하시던 분들이 이쪽 넘어와서 무허가 건물들이 막 생기게 되고 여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이 모여 살게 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 와중에 이제 80년도 초에 서울의 그 부동산 가격이 한번 크게 올라가면서 사람들이 더 많은 집을 지어야 된다라는 여론하고, 두 번째는 88 올림픽, 양천구 조금 나가면은 김포공항 있고 김포공항에 내리면은 그 잠실로 갈 때 이렇게 목동 앞 통과해서 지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수도 서울의 한 영역이 판잣집 있는 들판이라는 게 이제 받아들이기가 힘들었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잘 개발해야 되는 그런 필요가 생깁니다. 그래서 결국에 이제 80년대 초반에 이것들을 개발을 하기로 하고요. 그래서 1호동 신정 167동에 목동 신시가 아파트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신시가 아파트 만들어지기 직전 항공사진인데요. 여기 보면 이제 무허가 건물들 있고 논밭 있고 안양천 있고 이쪽에 이제 그 영등포랑 문래 수많은 그 공장들이나 주거시설들을 <clears throat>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여기 신정 6동이 만들어졌죠. 구청, 뭐 해누리타운 있고요. 신정 6동 주민센터는 여기 있고, 목동 아파트들 이렇게 쭉 있고요. 뭐 8단지까지 있고, 그래서 약간 8단지는 조금 이제 또 이렇게 그 떨어져 있는 느낌의 그 단지고요. 뭐 세무서 뭐 다 있습니다. 여기서 지역의 어떤 행정 중심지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사시는 지역을 데이터 위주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이터를 제가 수집한 그러니까 강의가 지금 이제 2021년 12월 달에 이루어지고 있고, 제가 강의 자료는 11월 한 달 동안 이렇게 쭉 나눠서 여러 동들 것들을 같이 만들었는데요. 통계 자체는 2021년 11월 기준으로 최신 통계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통계가 모두 11월 달 데이터가 아니라 어떤 데이터는 2020년 데이터도 있고 19년 데이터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좀 합하다 보면은 그 데이터의 모순이 있을 수는 있지만은 그래도 최신 데이터로 살펴보는 것들이 전반적 추세를 살피는 데는 조금 더 도움이 되고, 그 데이터 틀린 것들 정도가 어떤 이렇게 큰 어떤 오류를 만들 것 같지는 않아서 최신 데이터들을 사용했다는 거 미리 알려드립니다. 예, 신정6동 인구 관련 기본 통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정6동은요, 약 8,000세대 정도의 세대에 24,000명 정도 되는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양천구로 보면은 비교적 평균 정도에 수렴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출입국 관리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분들은 24분밖에 살고 계시지 않네요, 이 지역에. 그래서 대부분은 한국인으로 이루어져 있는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대당 인구는 3명에 육박하는데요. 이 3명이라는 인구는 서울시의 평균보다 거의 50% 가까이 높은 거고요. 양천구가 서울시보다도 한참 높은데 이것보다도 또 0.5명 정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지역은 한 집에 보통 3명 정도 되는 가족이 모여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당연히 1인 가구들도 있기 때문에 3명, 4명 되는 집들이 굉장히 많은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65세 이상 고령자 같은 경우는 2,700명 정도 되고요. 평균 연령 40세입니다. 조금만 노력하셨으면 30대가 되실 수도 있었을 텐데 거기는 실패하셨고요. 딱 40세 정확히 되셨습니다. 굉장히 젊습니다. 서울시 평균보다 3.4세가 젊고요. 그 젊은 양천구보다도 훨씬 더 젊은 나이인데, 이것들 실제로 어떤 통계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냐면 유년부양비, 15세부터 65세, 64세까지의 인구로 0세부터 14세까지의 인구 나눈 숫자거든요. 이게 그래서 요 인구 100명당 20명이 넘는 아이들이 있다는 뜻이고요. 20 넘는 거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별로 없습니다. 서울시 전체보다 한참 높죠. 상대적으로 노년부양비는 14.3밖에 되지 않습니다. 요 인구에 비해서 65세 이상의 인구, 그래서 이 15세부터 64세까지 인구 100명당 노인은 14명이라는 뜻이거든요. 서울시나 양천구보다 훨씬 낮죠. 그러다 보니 노령화 지수, 요 두 개의 비율, 사회에서 이 노령화 지수를 앞으로 이 지역이 얼마나 이렇게 고령화로 빨리 접어들 거냐 보는데 이게 되게 중요한 그 수치로 보고 있는데, 이 비율이 67 정도 굉장히 낮습니다. 평균보다 한참 낮죠. 그래서 굉장히 젊은 지역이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 실제로 주민등록 5세별 인구, 5살마다 인구 이렇게 쪼개서 보는 통계로 보면은요, 요렇게 해가지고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요 가방 메고 학교 다녀야 되는 친구들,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다녀야 되는 친구들이 쭉 늘어나서 굉장히 많고요. 그다음에 특이하게 이제 20대 보통 이렇게 유사한 동들 같은 경우에는 뭐 목일동 이런 데는 이렇게 많이 좀 줄어드는데 그 감소폭이 저런 동보다 그렇게까지 크지는 또 않습니다. 그렇게 젊은 사람층들 쭉 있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보통 다시 요 아이들의 부모 되는 또래들이잖아요. 이 인구가 많고 노인 인구가 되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표로 조금 살펴보시면은 저희 이제 그 신정 6동, 그 회색 차트 살펴보시면은 이렇게 늘어나고 이렇게 늘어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제가 요 그 그래프나 차트는 여러분들에게 그 PDF 파일로 주민센터 담당하시는 선생님께 남겨둘 거거든요. 그래서 아마 필요하시면 받아서 보시면 될 텐데, 요 이렇게 그 양상 이렇게 M자처럼 돼 있는 양상들이 그 목동 신시가 아파트에 있는 지역에서 공통적으로 좀 높낮이는 있습니다. 높낮이는 인구수에 따라서 있지만은 유사하게 나타나는, 그래서 20대가 조금 적고 그 10대 0세하고 10대, 그 다음에 30대 후반, 40대 인구가 많이 나타나는 공통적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구원 수별 가구수 살펴보면은요, 7,800세대 정도 되는데 보시는 대로 이렇게 1인 가구는 전체 세대의 한 10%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상태고요. 2인 가구 조금 있고 3, 4인 가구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그런 집들이 되게 많이 있다라는 의미겠죠. 그 다음에 5인 가구, 6인 가구 조금 있는데 크게 많은 수를 차지하고 있지는 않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가구원 수별, 가구수 다시 그래프로 저희가 살펴보면은 굉장히 적은 1인 가구랑 3, 4인 가구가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것들 그래프로 그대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뭐 이렇게 목고동, 신식 아파트인데랑 굉장히 유사한 형태 그대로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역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그 뭐 30대 후반, 40대의 부모님과 그다음에 0세 이렇게 6세부터 뭐 한 18, 19세까지 아이들로 이루어진 가정들인데, 문제는 아마도 이게 우리가 인구 구성이 이렇게 M자로 돼 있는 걸로 봐서 이분들이 그 이렇게 교육 과정이 끝나고 나면 지역을 떠나고 있을 가능성이 다분히 높다라는 이렇게 그 좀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저분들이 이렇게 머무시는 기간 동안에 지역에서 좋은 일들 많이 하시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고민하는 것도 주민자치 중요한 고민거리 가운데 하나일 것 같습니다. 독거노인에 대한 그 현황인데요.
신정 6동 같은 경우 2만 4천 명, 5천 명 되는 인구 중에 혼자 사시는 어르신 전체 65세 이상 인구도 2,700명, 10% 조금 넘는 정도 아까 보셨지만은 많지 않은 상태인데 독거노인분들은 300분 정도가 되십니다. 331분 정도 되시고요. 그 가운데서 이제 생활이 어려운 독거노인분들은 다 합쳐도 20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보다는 그냥 단지 혼자 사시는 분들이 조금 많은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성별로 따지면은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300분들 중에 331명 중에 257명이 여성분들이고요. 74분이 남성분들로 이렇게 통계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뭐 크게 많은 인원들은 아니지만 어쨌거나 독거노인 같은 경우는 여성분들이 조금 더 많이 있고 그분들의 어떤 그런 것들 이렇게 이야기들 들어보는 것도 조금 필요하겠다라는 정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수급자분들도 그리 많지 않습니다. 뭐 39가구에 62명 정도 되는 수급자분들이 살고 계시고요. 뭐 이런 정도면은 구청의 뭐 복지과에서 전부 다 이렇게 알고 계시는 정도니까 혹시라도 이런 분들에 대한 어떤 사업 같은 거 하시려면은 저 주민센터 복지팀 직원분들에 잠깐 문의해 보시면은 될 것 같네요. 장애 관련해서 장애를 가지신 분들 약 한 500명 정도가 되십니다. 남자가 더 많이 있죠. 왜냐하면은 장애 대부분 후천적인 거고 아무래도 남자분들이 더 질병이랄지 그다음에 사고로 인해서 뭐 좀 더 험한 일들도 많이 하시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해서 장애를 얻을 확률이 높다 보니 남자들이 더 많이 있고요. 좀 전에 말씀 장애는 거의 대부분 후천적인 것이기 때문에 나이가 많아질수록 장애인 숫자가 늘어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500명 정도 되는 장애인분들 아마 대부분 제가 이제 사실은 이렇게 바로 보여드리지 않고 우리 지역의 장애인분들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라고 하면은 이 실제 숫자보다 훨씬 더 적은 숫자를 이야기하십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장애인 가족을 갖고 있지 않은 장애인을 동네에서 볼 기회가 너무 적거든요. 이분들이 나오시기 어렵고 힘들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조금 더 이제 이분들이 동네에도 많이 나오시고 거닐 수 있게 신경 써드리는 것도 자치회가 공익을 위해서 해야 될 중요한 일 가운데 하나일 것 같습니다. 지역의 경제 현황을 살펴볼 수 있는 종사자별 사업체 수 현황인데요. 양천구 자체가 그리 뭐 이렇게 일자리가 많은 동은 아닙니다. 근데 신정 7동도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게 사업체 숫자도 보면은 가장 적은 편에 속하고요. 그나마 종사자 수는 조금 종사자 수가 아예 적은 건 아니네요. 그 이유는 보니까 큰 사업체 2,000명 정도가 있는 아마 어딜까요? 2,000명 정도 있는 구청이려나? 이런 하여튼 큰 조직체들이 있어가지고 종사자 수는 적지 않고요. 근데 뭐 어쨌거나 요 꽤 많은 사업체들이 이렇게 규모가 크지 않은 이런 사업체들이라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경제적인 현황들 좀 보고요. 그다음에 뭐 사업체 창설 연도들 살펴보면은 그 80년대 이전에 있던 사업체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전체 사업체 중에 뭐 5.6%, 90년대도 9.4%인데 최근에 뭐 오픈한 사업체들이 되게 많이 있죠. 그 다음에 이 사업체 오픈 현황 비율 같은 경우는 서울시나 양천구 평균하고 굉장히 유사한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정6동 이 비율 살펴보시면은요, 신정6동 비율 살펴보시면은 저쪽 옆에 있는 서울시나 양천구 평균하고 크게 다를 거 없다는 것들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 양천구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지역이 굉장히 작은 그런 사업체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러다 보니 규모 면에서 일자리도 많지 않고 그다음에 뭐 사업체들 규모도 작지 않기 때문에 이런 소상공인분들 도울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디어들 생각해서 그분들하고 함께 지역도 좋게 만드시는 노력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그 데이터들 제가 조금 더 알려드리고 싶긴 한데 오늘은 이 정도로 제가 마치도록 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좋은 자치계획 세우시고 싶다면은 이 데이터들을 조금 더 꼼꼼하게 보시고 다양한 데이터들을 보시면서 내 사업에, 우리 사업의 근거를 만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 제가 다음 시간에 또 강의 이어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